안녕하세요. 달별티비의 달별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다리와 함께 액괴를 한번 만들어봤는데 어, 전 일 탄, 이게 지금 이 탄인데 전 일 탄에서 액괴를 만드는 영상을 찍고 그 만든 영, 그 다 만든 거를 소개하는 영상을 가지려고 했는데 그 일 탄 영상이 날아가 버려서 <laughs> 저희가 그냥 액괴 만든 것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 액괴를 지금 다리랑 별이가 이거를 합쳤거든요. 같이 액괴 만든 거를. 근데 만드는 법은 그, 그 세모 버튼 누르시면 설명에 나와 있고요. 일단은 한번 몰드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풍선도 불어보려고 했지만 아직 빨대가 없기에 <laughs> 그냥 몰드랑 그 이런 것만 그냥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면 되게 몰드가 잘 나와요. 이렇게 몰드도 잘 나오고 해서 되게 지금 아이클레이랑 소다랑 물풀로만 만든 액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폭신폭신해요. 저희가 아이폼을 원래 우려서 약간 마블링? 약간 그런 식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음, 뜻대로 되지 않아서 그냥 평범한 액괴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첫 영상인 만큼 음, 많이 좋게 봐주시고 어, 좋아요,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